안녕하세요, 노루모이센입니다. 오늘 땅 보러 가는데요. 함께 떠나보도록 할까요? 이곳은 경상북도 청송군입니다. 31번 국도에서 벗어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 큰 골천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곳이 어떤 곳인지 함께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전봇대는 여기까지 들어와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포장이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요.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토지 접촉 부분이 되겠네요. 저 위에 사람 있는데 한번 올라가서 여쭈어 봐야 되겠네요. 아, 또 사과 아주 많이 따네요. 한참 사과를 따나 본데.
안녕하세요. 아유, <laughs> 뭐 좀 여쭤볼게요. 끝까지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들어왔네. <laughs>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여기 토지를 좀 찾으려고. 토지 요 29번인데 관리 29번 요가 제일 꼭대기죠 지금. 요거로는 임도 같은 게 난 것도 없죠, 그죠?
임도에서 산비는
아까 심으신 지 보니까 좀 꽤 오래됐네, 그죠? 몇 년, 그죠?
들어왔는지는 원래 내가 원래 들었어.
아, 오래 들어오시고. 야, 요 이제 뭐 아주 상당히 좋네요. 요 들어와 보니까 요도 청송읍 가깝고. 그리고 요 보니까 좀 더 용도도 계획관리 지역이 돼 있더라고, 이쪽에.
예. 또 가면은 알아요.
예.
또 칼머리 이래 들어오잖아.
차가 예, 예.
왼쪽에 그 두충나무가 숨겼어.
아, 맞아요. 왼쪽이더라고요. 요 개천가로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땅이.
예, 그 두충나무 숨겼는 거예요.
아, 그랬네요. 그래요.
예, 한번 사과를 한번 맛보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 다. 예, 한 개 주시면 고맙고요. <laughs> 아이고, 야, 사과가 아주 엄청 빨갛네요. 아니, 은박지 깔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빨갛네요.
예, 그걸 잡숴볼거.
와. 야, 한 개만 주십시오, 한 개만. <laughs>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예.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자, 수고하십시오.
예.
네네. 아유. 이렇게 사과도 또, 맛있는 걸 두 개를 주시네요. 참, 농촌 인심 정말 좋네요. 오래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또 토지 아래쪽에 있으니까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송 하천면 토지 임장지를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요 안에 지금 두충나무 심어져 있는 토지, 여기가 기네요. 이게 지금 토지가 874평, 874평인데 이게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길쭉하게 생겼는데 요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여기는 이 두충나무가 이게 또 껍질이, 두충나무 이게 껍질이 또 약용이 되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두충나무를 싹 다 심어놨네요. 나무가 제법 큽니다. 이 나무를 싹 다 베고 장비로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개연성은 있는 것 같아요. 이곳이 지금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청송읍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차량으로 한 15분 내외 그런 위치에 있고요. 여기 계곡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계곡 쪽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토지가 요 길쭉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위로 계곡 따라서 아까 그 사과나무 과수원 있는 데까지 약간 물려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지금 개항도를 보면은 그 사장님께서도 충분히 새로 들어오신 분이 계시면은 잘 지내실 분 같이 보이시던데 아주 좋은 분으로 보이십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는 분은 자연인처럼 사시면서 이렇게 아래 윗집 이렇게 잘 좀 친하면서 그렇게 지내면 어떨까 싶네요. 와, 이거 계곡 좋네, 여기. 아, 여기가 지금 물이 사철 이렇게 흐르는 곳이네요, 보니까. 아, 여기 아주 지금 오전, 이런 오전이다 보니까 아유, 고기가 엄청 많아요. 아, 또 고기 들었어, 고기. 이곳은 계곡이 접해 있고요. 계곡 좋아하시는 분은 꼭 이곳을 한번 좀 임장 나와 보시면 되겠네요. 토지는 이게 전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은 필수고요. 요즘 농지 취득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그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일단은 농사를 짓는 조건으로 들어오시는 자연인분들께서 한번 입찰에 응해 보시면 되겠네요. 이곳이 한 계단이 한 세네 계단, 세 계단, 저기까지 하면 한 세 계단에서 네 계단 정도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근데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어도 여기서 장비로 이렇게 폭파하고 평탄 작업 해버리면 그냥 팽팽하게 되겠는데요. 뭐 장비가 크게 며칠 일 안 해도 되겠어요. 또 두충나무를 요긴하게 쓰실 분이 있으면은 또 판매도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가 자연인으로 사시는 분은 정말 딱이네요. 전기도 요 아래까지는 들어와 있고 요 위로까지는 전기는 아직 안 들어와 있는 것 같고요. 전봇대가 이 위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요 위쪽에 지금 사과가수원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사람이 지금 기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가 사람이 들어오면 전기도 요 위에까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전기가 어디까지 들어왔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고. 근데 여기가 해낭도로는 있지만 지적도 상으로는 맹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또 확인하시고 임장을 나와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지만 여기 도로가 보니까는 여기 일부 여기 지금 도로 나 있는 게 요 토지로 조금 지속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서로가 길 이걸 하는 데는 크게 뭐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한번 안을 돌아다 봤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물건지와 자막으로 또 말씀드리고요. 드론으로 해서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 상공에서 본 청송 읍내 일부 읍내가 보이네요. 이곳이 차량으로 한 15분 내외 도착이 되는 곳이고요. 이곳이 상주 영덕간 고속도로인데요. 여기가 청송 IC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물건지 진입로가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서 차량으로 약 10분이면 청송 IC까지 진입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림상으로 보는 토지 개항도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두충나무가 다 심어져 있고요. 요 옆으로 이렇게 국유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현재는 요 국어가 이렇게 나 있는 것 같습니다. 경매 물건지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건 번호는 201 타경 1105번이고요. 제일 중요한 이 물건 번호는 3번입니다. 요 3번을 꼭 기억하셔야 한답니다. 경매가 진행되는 법원은 대구 지방법원 의성지원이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9월 28일 수요일 오전 10시 경매 2개에서 진행이 되네요. 다음은 소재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경상북도 청송군 파천면 관리 29번지가 되겠고요. 물건 종별은 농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873.29평이고요. 매각 물건은 토지 매각, 제시외 기타 포함입니다. 두충나무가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개시결정 사건명은 참고하시고요. 감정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 지금 1차 신건인데요. 1184만 4,900원에 감정가가 잡혀있고요. 현재 최저가는 100%이기 때문에 감정가와 동일합니다. 보증금은 10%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구분과 매각기일을 한번 살펴볼까요? 1차입니다. 매각기일은 2022년 9월 28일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1184만 4,900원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매각 토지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지번은 관리 29번지고요. 영농여건 분리농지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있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873.29평이고요. 공시지가 단가는 참고하시고요. 감정가는 1100만 원대 이렇게 책정이 됐네요. 합계 동일합니다. 현황 위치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참고사항입니다. 지상 수목 매각 포함이고요. 공부상 지목이 전이나 현재 자연림 일부 도로 및 하천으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네요. 이번에는 임차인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 부분은 한 번 더 권리 분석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토지 등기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 8월 14일 소유권 이전 매매가 됐고요. 2021년 8월 19일 가압류가 됐네요. 청송농협에서 이 시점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죠. 아래쪽으로는 전부 다 소멸이 된다고 되어 있네요. 주의사항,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가 꼭 필요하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면사무소 가셔서 내가 농지 취득이 가능한지 확인하시고 입찰에 임해 주시면 되겠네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문가 멘트라고 있는데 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요즘 취득하는데 좀 까다롭다 보니까 자세히 설명을 해놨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한번 살펴볼까요? 소재지 경상북도 청송군 파천면 관리 29번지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2889해배고요. 개별 공시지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계획 관리 지역이고요. 나머지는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자, 요 부분이 지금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거가 길게 넓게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이 토지 활용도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구거가 넓기 때문에 그 구거를 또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토지 개항도인데요. 개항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이 물건지고요. 지금 해당 도로가 이렇게 나 있었죠. 이렇게 나 있는데요. 요 위에가 현재 사과밭으로 이용 중에 있는 곳이고요. 이 토지가 길쭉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옆으로 전부 다 구거입니다. 구거가 이렇게 넓게, 아래쪽 구거는 상당히 넓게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네요. 이게 다 구거입니다. 요 토지에 붙어 있는 구거는 내가 1차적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겠죠. 이번에는 지도로 주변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위치에서 청송읍까지는 직선거리로 1.7km 정도 되네요. 자동차로는 돌아가면 한 15분 정도 걸리고요. 물건지에서 고속도로 나들목까지 직선거리를 한번 해볼까요?
역시 1.8km 자동차로 약 10분 내외면은 청송 IC 나들목까지 도착이 되는 곳입니다. 청송읍과 고속도로 나들목이 거의 20분 내외 전부 다 들어있는 그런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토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청송군 파천면 관리 쪽에 임장을 나와서 함께 토지를 살펴봤는데요. 토지가 흠이라면은 지금 지적도상 길이 없다는 게 흠이고요. 그리고 지금 전기가 바로 올라와 있지 않는다는 게 두 번째 흠인데요. 나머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아주 청송 읍내도 가깝고 용도도 계획관리지역에다가 한 870평 이상 되고, 그리고 계곡이 뭐니뭐니 딸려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네요. 자연인처럼 사시고 싶은 분은 이런 토지 하나 구입해서 식용작물 하면서 또 이렇게 시골 생활을 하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차피 이 도로는 뭐 사람이 들어와 살게 되면은 또 포장도 될 거고, 도로로 또 서로 조금씩 조금씩 양보하면은 또 해당 도로로 또 만들어지고 하다 보면은 또 집가 상승도 올라갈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성은 있는 그런 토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자연인처럼 사시고 싶은 분은 한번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더 좋은 곳을 찾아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자분들께서 구독 안 하신 분 중에 구독 버튼 한 분 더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